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되겠습니다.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자, 우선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어제 어, 말씀드렸죠. 너무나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어, 올라갈 것이다. 어, 상한가까지 터치해줬다가 어, 참 아쉽게도 근데 장 막판에 좀 풀렸어요. 한 분봉상 흐름 한번 보시면은, 자, 이게 십오 분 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 분 봉을 한번 보신다고 하면, 자, 이렇게 상한가 바로 한 마감해 준 다음에 바로 장 초반에 바로 끌어올렸어요. 그죠? 어, 시가도 무려 십오 퍼센트. 야, 만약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그 정도만 떴어도 기본적으로 조금 투매 잡아가지고 올라갔을 텐데 너무 높게 떴습니다. 아니면 아예 이십 퍼센트, 어, 이렇게 떴으면은 그래도 조금 진입해볼만 했는데, 자, 시작부터 십오 퍼센트 살짝 애매하게 시작한 다음에 밑으로 빼는 척 하더니 바로 상한가까지 마감한 다음에 한 번도 풀리지 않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자, 삼 분봉 흐름도 한번 같이 한번 봐볼게요. 자, 삼 분봉을 보신다면, 자, 불과 거의 오 분 만에 하나, 둘, 셋, 넷, 십이 분, 오 분 만에 바로 상한가 닫은 다음부터는 지금 풀리지가 않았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막판이죠. 자, 마지막에 어마어마한 투매 물량 나왔습니다. 자, 일 분봉도 같이 보신다고 하면 지금 무려 백삼십오억, 백삼십오억치를 한 방에 던졌다는 거죠. 자, 굉장히 의도적인 거고, 어, 이거는 일부러 그런 겁니다. 털어먹으려고 그런 거기 때문에 뭐 이런 게 우연이다? 음, 돈에는 우연이 없어요. 자, 분명히 여기 상한가 쪽에서 모든 물량 충분히 지켜보고 있다가 장 막판에 움직임이 굉장히 어지러웠죠. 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장 마지막에, 자, 지금 최근에 엄청나게 핫한 우리 신성델타테크가 이렇게 엄청나게 폭락을 했어요. 심지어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신성델타테크가 완전 최고가까지 찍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말했던 그 고가들, 그 고가들 전부 다 넘어주면서 최고 신고가를 찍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 고가 쪽에서 야, 진짜 오늘 또 가나? 이제 진짜로 완전히 날아가나 싶었는데 이게 웬걸. 자, 그 위쪽 이십사 퍼센트 지점에서 자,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몇 퍼센트입니까? 불과 삼 분에서 오 분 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야, 저도 사실 매매할 때는 굉장히 대응이 빠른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 손절 바로 이런 때 하는데, 어, 오늘은 만약에 제가, 어, 신성델타테크를 매매했다면 저는 대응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대 보시면은, 자, 요때 언제입니까? 자, 십사 시 사십이 분. 자, 스마트 같이 볼까요? 스마트 십사 시, 십오 시. 어, 쭉 지켜보다 요때부터 이제 매물이 많이 감소했거든요. 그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가창이 굉장히 얇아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아예 그냥 확 던져버리고 다시 올렸다, 올렸지만 다시 던져버리고 지금 시간 내에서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지금 기록하고 있거든요.
자, 그만큼 굉장히 호가창도 가볍고, 음, 가볍기도 하고, 그리고 유통 비율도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즉, 누가 맘먹고 흔들려고 하면 얼마든지 흔들 수 있는 그런 주식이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하지만 우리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 어떤 주식입니까? 자, 포디 관련해 가지고 정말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진 회사예요. 자, 그런 회사가 불과 천억, 오늘 같은 경우 상한가를 갔어가지고 갔어서 이제 천팔백억입니다. 유통비율 삼십 퍼센트. 자, 굉장히 매력적이고 더 갈 자리 많은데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특히나 이 고점에서 분명히 물리신 분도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일보상 위치를 보셔도 자, 아직도 저 위에 계신 분들 계세요. 어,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급 분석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팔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씨비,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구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팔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열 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더블유아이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오천 퍼센트, 자본금은 삼백오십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천이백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최소 다섯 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팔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자, 이렇게 개인 쪽에선 거의, 어, 큰 차이 없고 외인 쪽에서 좀 많이 샀어요. 외인 쪽에서 많이 샀고 금투 쪽에서도 많이 샀고 투신 쪽에서도 많이 샀고, 자, 눈에 띄는 어쨌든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게 지금 좀 주목해 볼 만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은 이제 기관 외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물량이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나올 물량조차 많이 없어요. 그만큼 이 하락폭을 보세요. 그냥 싹 다 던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출회될 물량이 없다라는 게 장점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유통 물량이 별로 없다라는 게 또한 장점으로 보여지지만, 자, 단점이 뭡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자, 너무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죠? 이 고가 대비해가지고 너무나 많이 밀어버렸습니다. 자, 보시면 몇 퍼센트입니까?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지금 오늘 조금 올라와가지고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셨을 거예요. 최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물론 손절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자, 요 점, 자, 요 구간, 그리고 종가에 또다시 물을 탔, 물을 탔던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탈출 분명히 기회를 한번 줬을 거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누군가는 여기서 물려서 그냥 손절해 버리시는 분이, 손절해 버리시는 분이 계시고, 누군가는 물려도 나중에 또 올 것이다 해가지고 분할로 일부 들어간 다음에 어쩔 수 없이 때려 맞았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올라올 때 한번 정리해봐야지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 괜히 약손절로 나오실 수 있잖아요. 자, 우리가 어떤 주식에 있어서 특히나 요즘 장들이 어떻습니까? 뒤죽박죽이죠. 아까 신성델타테크 보셨잖아요. 자, 삼 분, 오 분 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꽂아버리는 그런 정말 유동성이 엄청나지만 변동폭도 엄청난 이 시장. 더군다나 스마트레이더시스템은 신규주, 어, 신규주 아닙니까? 신규주. 방향성이 제대로 결정되지 않고 많은 물량이 출회되는 그 신규주인 만큼 더욱더 그 위험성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적절한 대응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그래서 당분간은 줄 때 먹자. 어, 줄 때 챙겨 놓으면 분명히 우리에게 또 다른 매수 기회, 어, 줄 겁니다. 그래서 야, 이거 지금 못 사고 나중에 기회 안 주면 어떡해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자, 그만큼 변동폭을 크게 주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에게 먹을 폭도 크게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는 당분간 줄 때 챙기자 라는 먼저 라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자, 그리고 이런 공시가 또 떴어요. 자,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 주식 매수권 행사한다. 자, 언제? 자, 언제, 얼마나 굉장히 중요하겠죠. 한번 보시면은 주식수 합계 십칠만 주, 어, 십칠만 주 정도가 나오는데 뭐 일 퍼센트 정도입니다. 일 퍼센트 정도라서 뭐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다라고는 보여지지만 지금 유통 비율이 얼마 안 되는 상태에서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생-, 그래도 생각보다는 조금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이천 원짜리가 지금 만 이천 원, 지금 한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 지금 수익 차익을 거두게 되겠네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거의 천 원대니까 거의 천 원대 만 사천 주 한 열, 열두 배, 열두 배 수익도 가져가게 되고요. 이야, 이래서 우리가 초기에 어, 어떤 회사 상장을 많이 하려고들 많이 하죠. 어, 최근에 이제 삼 퍼센트 관련된 이슈도 굉장히 핫하게 지금 불, 지금 달아오르고 있는데, 어떤 회사를 어떻게든 초반에 상장시켜가지고 뻥튀기 해가지고 튀겨먹은 다음에 나머지 전부 다 일반인들한테 던져버리고 나오는 그런 몰지각한 행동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는 그래도 괜찮다. 어, 기술력 빵빵하고 앞으로 고객사들도 현대부터 시작을 해서 삼성, 뭐든지 삼성 자율주행 관련해가지고는 지금 독보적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멀리 보셔도 괜찮다. 하지만 신규주 같은 경우 왜 하지 말라고 맨날 그러나요? 자, 이렇게 물량 출회가 돼요. 어, 계속해서 이런 보호예수 풀리면서 자, 주식매수 청, 주식매수 청구권 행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일 년까지는, 어, 일 년까지, 일 년 뒤부터 보통 보호예수 풀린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신규주는 보통 일 년 뒤부터 방향성 잡히면 해라 라고 말, 많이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어디까지나 이것도 장기 투자적 관점이고요. 단기적으로는 또 어마어마한 시세 줄 수 있는 것도 사실인 만큼, 자, 우리는 적극적으로 단기적으로 매매하려고 한다면 대응 잘 하셔야겠죠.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 전략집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기본적으로 세력의 힘, 파워 제가 전부 다 분석해 놨거든요. 끼, 세력의 평단가, 자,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얼마나 갈지에 대해서 전부 다 분석해 적어 놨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유튜브 어딜 찾아봐도 목표가라든가 그 평단가, 기준가 이런 거 말하는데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받아가신다면 분명히 큰 수익, 대박 수익 나실 겁니다. 이미 오늘 한번 나셨잖아요. 그죠? 무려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엄청난 수익. 그죠? 자, 신규주 다음날에 바로 상한가 가는 종목 몇 개 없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좋은 주식이다라고 강하게 오히려 밑으로 많이 내려갔을 때부터 말씀드렸고요. 그죠? 그래서 오늘 상한가까지 마련했지만 막판에 장의 밀림과 동시에 이렇게 투매 물량 나왔습니다. 하지만 투매 물량 나오고 나서 추가적인 움직이는 흐름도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디서 매수하면 또 괜찮을지에 대해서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전략 짜시는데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부 유출 절대 하지 마시고 제가 선물로 드리는 거니까 본인만 매매하시는데 수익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매수매도 대응 전략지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자, 우측 하단에 보이시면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자, 종목명이 좀 기니까 스마트라고 할게요. 스마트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특이점 오면은 이렇게 즉시, 즉각 즉각적으로 대응 많이 해드리는데, 지금 동운아나텍이 제가 여러 가지 설명드린 종목 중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셔가지고 오늘도 말씀드렸거든요. 이러한 고가권, 자, 다 돌파해준 다음에 막아줬잖아요. 그리고 강한 거래량 터졌고, 그래서 오늘 어떻게 될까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요 라인선, 자, 만 천삼백 원, 요 라인 못 넘으면 오늘 갈 수 없다라고 했는데 결국 못 갔죠? 어, 결국 못 갔고, 이런 부분들 제가 다 적어놨습니다. 오늘 만 천오백 원 뚫어줘야 간다. 그리고 이런 현재 시황도 다 말씀드리고 있고, 오늘은 양자 컴퓨터 관련 테마 옮겨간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 저와 함께 매매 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비공개방이거든요. 비공개방이기 때문에 여기 채널 관리 쪽 들어가 보시면 초대 링크 있습니다. 이 초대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려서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 같이 매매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또 제가 추천주도 하나씩 드리니까 그런 것도 같이 가져가시면 좋고요. 그죠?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자, 오늘 같은 경우 장 막판에 어마어마한 투매 심리로 인해서 어, 하락했지만 어, 앞으로의 움직임 흐름 지켜본다면 충분히 좋은 뉴스도 아직 많거든요. 그리고 하반기 때는 이제 아무래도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된 주들이 좀 이슈를 좀 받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최근에 첨단 기술 중에서 이목받지 못한 곳이 지금 자율주행이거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 로봇 등등 있는데 그중에 이제 자율주행 섹터 한번 부각받으면서 날아갈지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혁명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